할렐루야. 주의 사랑과 은총이 오늘 여러분의 삶 가운데 함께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하실 말씀은 민수기 십오 장 십칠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 말씀이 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는 내가 인도하는 땅에 들어가거든 그 땅의 양식을 먹을 때 여호와께 거제를 드리되 너희의 처음 익은 곡식가루 떡을 거제로 타작 마당에 거제같이 들어 드리라. 너희의 처음 익은 곡식가루 떡을 대대에 여호와께 거제로 드릴지니라. 아멘. 자, 오늘 모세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역시 가나안 땅에 너희는 내가 인도하는 땅에 들어가거든 했죠. 네, 하나님께서 인도하는 땅, 가나안 땅이죠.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땅, 가나안 땅에 들어갔을 때 이제 농사를 짓거나 해서 수확을 얻게 되지 않습니까? 그죠? 네. 뿐만 아니라 이제 목축업도 하게 됐을 때 소, 양, 염소, 비둘기 뭐 이런 것들을 또 어, 얻게 될 것입니다. 자, 그 땅의 양식을 먹을 때 여호와께 거제를 드리되. 자, 이제 거제를 드립니다. 거제. 자, 여기서 이제 땅의 양식이니까 여기서는 소출을 말하겠죠. 예, 소출을 이제 하나님 앞에 거제라고 해서는 들어서 어, 드리는 제사입니다. 자, 흔들어서 드리는 건 이제 요제고요. 부어서 드리는 거, 액체 같은 것은 전제, 이렇게 방식에 따라서 이러한 방식으로 어, 드릴 수가 있겠죠. 자, 거제를 드립니다. 자, 너희의 처음 익은 곡식가루 떡을, 곡식이니까 소제가 되겠네요. 곡식가루 떡을 거제로 올려서 이렇게 타작마당의 거제같이 들어 올려라. 이십일 절에도 똑같이 처음 익은 곡식가루 떡을 대대 여호와께 거제로 드릴지니라. 자, 그 시대만이 아니라 그 세대만이 아니라 대대로 하나님 앞에 거제로 드리는 것이 있는데, 자, 아주 중요한 말씀이 지금 여기에 담겨져 있습니다. 어떤 말씀이죠? 네, 처음 익은 곡식가루를. 자, 이십일 절에도 보면 처음 익은 곡식가루 했습니다. 여기서 주목해야 될 것이 바로 처음입니다. 처음. 처음, 처음. 자, 곡식의 소출을 얻었어요. 자, 그 중에서 첫 번째 거. 첫 번째 거를 하나님 앞에 지금 아, 드리고 있는 그러한 모습으로 살아라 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을 가장 귀히 여기고 가장 경외하고 가장 존귀하게 그렇게 하나님을 섬겨라 라고 하는 뜻이 여기에 담겨져 있습니다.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떠했죠?
우리가 민수기 십삼 장 십사 장을 통해서 가데스바네아 정탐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이런 말씀을 주셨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 백성이 어느 때까지 나를 멸시하겠느냐. 내가 그들 중에 많은 이적을 행하였으나 어느 때까지 나를 믿지 않겠느냐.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정말 많은 이적을 베풀어 주셨죠. 그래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믿기보다는 아낙자손 앞에 두려움에 떨고 있었고요. 그들 앞에서 메뚜기라고 생각했고요. 가면은 큰일 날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인데 하나님을 믿지 못했던 거죠. 그리고 하나님을 그것은 멸시한 거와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놀라우신 그 존귀하신 이름과 존귀하신 그 능력이 두 눈으로 봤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애굽에서 그렇게 많은 것을 보여주셨고 만나와 메추라기를 또 구름기둥과 불기둥을 애굽 군대를 멸해 주시고 아말렉을 물리쳐 주셨던 그 많은 것들을 보았음에도 불구하고 이 세상 그 어떤 분보다도 가장 존귀하신 하나님을 그들은 멸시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어느 때까지 나를 멸시하겠느냐? 어느 때까지 나를 믿지 않겠느냐? 그렇게 말씀하셨던 거죠. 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멸시했습니다. 자, 그러할 때 오늘 말씀에 이제 어제에 이어서 제사법에 대해서 말씀을 다시 하는데 그 중에서도 지금 처음 것들, 네, 처음 익은 곡식가루, 처음 익은 곡식가루 이것을 하나님 앞에 거제로 이렇게 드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정말 하나님을 소중히, 존귀히, 경외하며 하나님을 최고로 여기면서 그렇게 하나님을 섬기라 라고 하는 뜻을 다시 한번 말씀해주고 계신 것이죠. 자, 그렇게 섬긴 사람이 있습니다. 자, 어떤 사람일까요? 하나님을 그렇게 섬긴 사람이 있습니다. 네, 바로 그런 사람이 아벨이죠. 아벨. 자, 아벨을, 아벨, 가인과 함께 예물 드렸는데 가인의 그런 예물을 하나님께 받지 않았지만 아벨의 예물을 받으셨습니다. 아벨의 예물뿐만 아니라 제물뿐만 아니라 아벨도 받으셨습니다. 창세기 사 장 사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아벨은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 다시 말하면 첫 새끼와 첫 번째 기름이죠. 그것을 하나님께 드렸대요. 자, 하나님께서 아벨의 제물만 받은 것이 아니라 아벨도 받으시고요. 그의 제물도 받으셨습니다.
첫 번째 거예요. 얼마나 귀할까요? 나에게서 얼마나 아벨에게 있어서 너무너무 귀한 거겠죠. 그렇지만 하나님을 사랑했고 하나님을 경외했던 아벨은 그것을 꼭 간직했다가 하나님께 제물로 드렸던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은 그 마음도 받으셨고 그 제물도 받으신 것이죠. 자, 그런데요, 말라기서의 일 장에 가보면 이스라엘 공동체가 포로 귀환한 다음에 처음에는 하나님을 잘 섬겼는데 점점 점점 마음이 하나님으로부터 떠나고요, 세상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것을 소홀히 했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고 말로는 경외한다고 하는데 그렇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사랑하지도 않고 하나님을 경멸히 여겼던 것을 말라기 선지자를 통해서 책망해주고 있는 내용이거든요. 말라기서 일 장 팔 절 말씀 우리 한번 보겠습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가 눈먼 희생제물을 바치는 것이. 자, 희생제물을 바치는데 어떤 제물을 바치고 있어요 지금? 네, 눈이 먼 것을 바치고 있습니다. 어찌 악하지 아니하며. 자, 또 어떤 거 바치고 있습니까? 네, 저는 것, 또 병든 것, 이런 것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말라기 선지자를 통해서 이렇게 전해주시고 있죠. 그것을 너희 총독에게 드려보라. 그때 당시에는 바사, 페르시아에 지금 아직은 식민지였죠. 네, 이스라엘 땅에 도라는 왔지만 거기에 총독의 지배를 받고 있는 상태입니다. 자, 근데 그 총독한테 한번 가져가 보라는 거예요. 눈먼 것, 저는 것, 병든 것. 그거 기쁘게 받아주겠냐? 근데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 세상을 다스리시는 만왕의 왕 되신 하나님 앞에 그걸 어떻게 가져오냐는 거예요. 자, 십삼 절 말씀 보겠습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또 너희가 또 말하기를 이 일이 얼마나 번거로운가. 아, 희생제물 너무나 번거로워. 그리고 이번엔 또 코웃음 치면서 하찮게 놀리듯이 뭘 가져옵니까 지금? 네, 봉헌물을 가져오는데 훔친 물건을 가져와요. 훔친 물건. 저는 것, 병든 것. 아까 팔 절에서도 말씀을 함께 나눴죠. 그런 것을 봉헌물로 가져오니 내가 그것을 너희 손에서 받겠느냐. 이는 여호와의 말이니라. 하나님을 굉장히 경멸히 여겼던 말라기 시대의 사람들에 대해서 책망하고 있는 말씀의 내용입니다. 자, 오늘 우리가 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정말 우리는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를 다시 한번 새롭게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은요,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시는 분이에요. 그래서 모든 걸 주셨잖아요. 아들까지도 내어주셨잖아요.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우리를 구원해 주셨잖아요.
천지 만물의 창조주요, 세상을 다스리시는 그 하나님, 만왕의 왕 되신 하나님을 우리는 경외하고 그리고 사랑하고 그리고 존귀하게 섬겨야 되는 것이 마땅하다는 겁니다. 자, 오늘의 말씀을 묵상해 봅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 얼마나 귀한 분으로 우리는 생각하며 살고 있습니까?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가 하나님을 정말 경외하면서 살고 있습니까? 우리 스스로에 대해서 우리가 물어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정말 하나님이 얼마나 귀한 분인가, 하나님을 얼마나 우리가 정말 경외하면서 살아가고 믿고 순종하면서 살아가는가를 우리가 다시 한번 되돌아보면서 진정으로 온전히 하나님을 믿고 순종하는 주님의 자녀들이 되어야 되겠습니다.